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안철수 왜 총리 고사하고 당으로 갈까? 분권형 대통령제 완성 위해? 네, 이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당으로 돌아갈 것, 지방선거 출마설도 일축을 했죠. 그런데 전에는 계속해서 안철수 후보 시절에 제왕적 대통령제, 분권형 대통령제로 바꿔야 된다, 이 주장을 했어요. 네, 그리고 김동연도 분권형 대통령제로 이것을 계속 외치고 지금도 외치고 있죠. 네, 그러면서 민주당과 손을 잡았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이재명, 안철수, 심상정 분권형 개헌이 필요하다, 이렇게 끊임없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지금 이제 걱정하는 부분들은 대한민국의 이 안보, 그리고 대한민국의 기득권 강화, 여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안철수가 총리를 고사한다라는 것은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실익이 없다라는 판단을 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안철수가 총리로 지명받는 순간 굉장한 반대가 또 나올 거예요. 네, 그리고 지금 민주당이 과반수 이상이기 때문에 국회에서 인준받는 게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 당선인의 지지율이 높지 않아요. 심지어는 민주당의 문재인 대통령보다 더 낫다, 이렇게 지금 보도하는 그러한 언론도 많이 있습니다. 이 속에서 굉장히 많은 심리적 갈등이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자신의 대권 행보에도 그다지 좋지 않다라는 판단을 내렸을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아마 안철수 위원장도 정치판에 있다 보면 느끼겠죠. 네, 그리고 느끼면서 결국에는 분권형 대통령제를 완성하기 위하여 정치권으로 움직이지 않겠느냐. 그래서 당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 또는 김동연, 그리고 심상정, 안철수, 이렇게 이제 분권형 개헌을 지금 목소리를 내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의 변화, 그쪽으로의 변화를 이끌어 나가는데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대한민국은 사실 미국처럼 대통령 부통령제, 정부통령제로 가고 삼권 분립 철저하게 하고, 그리고 4년 중임제로 가야 되는데요. 그래야지만 강력한 힘을 발휘해내면서 우리가 북한, 러시아, 중국, 일본의 끊임없는 역사 왜곡과 도발에 맞서서 강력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우리가 유사 내각제로 흘러간다. 그렇게 되면은 친중, 친북 정치인들이 대거 들어가면서 대한민국은 주권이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 부분들이 걱정되는 거고, 그리고 중대선거구제라든지 외국인 투표권, 중국인들의 다양한 한국에서의 그런 특권들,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많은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안철수가 총리를 고사하고 당으로 가는 이러한 부분에서 개헌을 주도해 나가면서 분권형 대통령제의 총리를 꿈꾸지 않겠느냐. 그래야지만 안철수 내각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분권형 대통령제가 되면은 안철수 내각이 되지 윤석열 정부가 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래서 윤석열은 외교 안보만 담당하는 그러한 상징적인 존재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제2공화국 때 보면은 장면 내각이라고 하죠. 장면 내각. 행정부 수반이 장면이지 윤보선 대통령 정부라고 안 합니다. 윤보선 정부라고 하지 않죠. 결국에는 그것을 그림을 그리지 않겠느냐. 그런데 분권형 대통령제에서의 총리직이 안철수한테 가기 어려울 거다. 그냥 다수당이 차지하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국회의원들이 총리를 뽑죠. 그러면 민주당으로 넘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래서 정권 교체가 아니라 다시 정권을 빼앗기는 그러한 사태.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사실상 이번 선거에서 분권형 대통령제 개헌을 했다. 이번 정치 상황에서 그러면은 선거에서 진 게 아니라 선거에서 이긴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면서 결국에는 분권형 대통령제로 가고 민주당이 다수당으로서 총리를 자기들이 뽑는다. 그렇게 되면은 사실상 정권을 또 자기들이 잡는 그러한 효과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우리나라는 미국처럼 정부 통령 4년 중임제 그리고 철저한 삼권 분립으로 가야 한다. 그래야지만 우리나라가 처한 분단 그리고 휴전 그리고 북한, 중국, 일본, 러시아의 끊임없는 공작에 맞서서 강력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이러한 부분들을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